자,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을 성립한다 그랬습니다. 그리고 봤더니 적분 구간에 x를 포함하고 있죠. 그래서 양변을 미분해서 x를 대입해서 풀 건데 여기 그대로 x를 집어넣어주면 좀 모양이 좀 이상해진다. 그죠? 그래서 이놈은 나눠서 풀자. 이게 0에서 x까지 x의 ft의 dt 마이너스 t의 ft의 dt인 거다. 그죠? 아, dt를 두 번 적을 dt는 일단 빼자. Dt를 왜 두 번씩 적었어? 그지? 다시 tft에 이렇게 dt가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요거는 x는 여기 지금 이게 t에 관한 함수야. 그죠? 한 번 더 적고 갈까요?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갈까? integral 그래서 0에서 x까지 x의 ft의 dt 마이너스 0에서 x까지 t의 ft의 dt입니다. 그러면 여기는 t에 관한 적분값이야. 그죠? T에 관한 적분이 x는 상수 취급해서 x 빠져나가자. 그래서 ft의 dt 마이너스 0에서 x까지 tft의 dt 이렇게 나옵니다. 되겠습니까? 자, 그래서 그럼 위의 식을 다시 한번 적어 볼게요. 자, 좌변은 어떻게 바뀌었고 x integral 0에서 x까지 ft의 dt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x까지 t의 ft의 dt가 누구랑 같다? ex 플러스 x 마이너스 2e와 같죠. 자, 이제 양변을 미분해 볼게요. 양변을 미분하려고 보니까 여기는 x랑 이 적분된 함수랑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거잖아. 그래서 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앞에 거 한번 미분하니까 0에서 x까지 ft의 dt가 되고 플러스 x에 뒤에 거 미분하면 이건 fx 나오잖아요. 빼기 요걸 미분하면 x를 대입해서 x의 fx가 되는 거고 이게 ex 플러스 x 마이너스 2e가 되는 거죠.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얘는 없어지고 결국은 0에서 x까지 ft의 dt가 ex 플러스 x 마이너스 2e라는 건데, 그럼 뭘 하자? 한 번 더 미분합시다. 되겠니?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쪽은 fx가 될 거고 이쪽은 ex 플러스 1 나오죠. 되겠나요? 네, 구하라는 게 f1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따라서 f1의 값이라는 것은 e 플러스 1이 되면 되겠죠. 됐습니까?